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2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12장 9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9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9절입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역대하 12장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해가지고요, 남쪽에 있는 유다라는 나라와 북쪽에 있는 이제 북이스라엘 이제 갈라져서 충돌해서 큰 위기가 큰 위기를 경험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리셨죠. 이 일을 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의 마음을 돌리셨습니다. 그때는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고요. 그 순종함으로 통해서 이제 유다 왕국의 그 북이스라엘과 유다 왕국 간에 3년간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러면 그 3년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 우리가 읽은 본문 쭉 앞으로 넘어가서 12장 1절 말씀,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봐야 되겠지요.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한 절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내용이 같이 담겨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일단 순종했을 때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까? 르호보암이 욕심이 있어가지고 괘씸한 북이스라엘을 모두 공격해서 멸해서 없애버려야지 했더니 무슨 일이 발생을 했는가? 1절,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순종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선지자의 말을 따랐을 때에 이 나라가 강해진다라는 것이 1절 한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순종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알면은요, 그대로 가면은 됩니다. 사람이 참으로 간사해요. 자기에게 평화가 찾아오고 나라가 부강해지면은요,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것이, 이 은혜와 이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내려놓고요, 뒤로 보내버리고요, 이 은혜와 이 복은 바로 나로부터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끝까지 1절 끝에 강해지고 부강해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강력해졌다라고 마침표가 찍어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게 되고요. 문제가 무엇이냐? 1절 끝자락에 뭐가 나와 있냐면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여기는 밑줄을 좀 그어두시기 바랍니다. 왕 한 명이 잘못하게 되면은요, 나라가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것, 1절 말씀에 나와 있는 거죠. 사람이 꼭 그런 것 같습니다. 적당한 긴장감이 늘 필요한 것 같아요. 여유가 생기면은요, 꼭 다른 생각을 하게 되고요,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좋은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복되게 하는 사람으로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내 건강과 내 물질로 엉뚱한 일을 한다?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가진 것으로 내 마음대로 하면 뭐가 어때? 내가 누린 복과 내가 누린 영광을 통해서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게 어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내 마음대로 엉뚱한 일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딱 한 글자로 죄라고 합니다. 죄라고 해요. 그래서 르호보암은요, 자기가 가진 영광과 부귀와 모든 것들이 자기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대로 운용을 하고 마음대로 뜻대로 행동을 하니까 온 백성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거죠. 더욱더 지도자의 중요성을 알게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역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만히 두지 않으시지요. 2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십니다. 12장 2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자, 거기 밑줄 그으실까요? 범죄하였으므로 라고 나와 있습니다. 범죄. 엉뚱한 일을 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것을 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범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들어서 사용을 하시지요. 애굽에 있는 시삭이라고 하는 왕이 치러 올라옵니다.
많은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에 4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지요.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라고 나와 있어요. 얼마나 이게 공격을 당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한 절 말씀으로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요, 예루살렘의 유적을 보면은요, 이 유적이 이게 흔적 얼마나 많은 공격을 당했는지 설명이 나와 있는 유적의 흔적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벽화에 그림이 좀 그려져 있는데 이때에 시삭이 공격했을 때에 예루살렘이 얼마나 크게 공격을 당했느냐, 180개의 성읍을 빼앗겼다라고 이 유적에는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아, 180개, 뭐 마을들 180개 정도 빼앗겼겠거니 생각을 할 수 있어요. 180개의 성읍을 굳이 지금의 우리나라의 표현을 해보자고 한다면 180개의 시가 빼앗긴 거예요. 대한민국에 몇 개의 시가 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저도 몰랐어요. 알아봤습니다. 늘 저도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실직고 했습니다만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180개의 시를 빼앗겼다. 우리나라에는 85개 시밖에 없대요. 우리나라 전체를 뒤져봐도 85개 시래요. 그러면 180개의 시가 빼앗겼다는 것은 어떤 수준이냐고 하냐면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까지 간 겁니다. 엄청나게 부서진 거예요. 휘청거리게 된 거죠. 그래서 5절 말씀까지 넘겨볼까요? 5절이 좀 긴데요. 한번 5절 말씀, 12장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거기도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부터 해서요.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희를 버릴 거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스마야 선지자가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선지자가 했던 말은요, 이거를 좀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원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아시고 이 말을 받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스마야가 했던 말씀은요, 반대로 받아 먹으면 쉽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면 나도 너를 버린다. 반대로 하면 뭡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면 나도 너희를 돌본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했던 말은요, 반대 의미가 많이 있어요. 심판의 메시지이기도 하겠지만 내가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으니까 나에게로 돌아와라라는 말씀이 선지자에게 담겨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 체험을 통해서 이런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올라가서 북이스라엘을 치지 말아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모든 것이 평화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꼭 한 대씩 얻어맞아야지 이게 문제가 발생이 된다라는 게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는 간절히 축원하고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체험을 통해서 깨달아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미리 알고 이 말씀대로 행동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요, 체험으로 알지 마세요. 체험으로 알기 이전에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미리부터 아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이어서 주시죠. 7절 말씀. 그래도 르호보암은 이 말씀을 받아먹고 나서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7절 말씀 어떻게 르호보암이 행동하는지 볼까요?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거기 밑줄 그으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겸비했다라는 거예요. 겸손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여기 좀 이상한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신다고 나와 있어요. 아이고, 우리 하나님 왜 이러실까? 아니, 많이 구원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 왜 조금만 구원해 주실까? 겸비하셨다면서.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조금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정도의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법정용어로 유예시켜준다라고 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벌하긴 할 텐데 일정 기간 동안엔 이거를 좀 유예를 해줄게. 어떻게 하는지 내가 좀 지켜볼게 라는 것이 이 조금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안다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은요, 하루에 한 장씩 이 말씀을 보잖아요. 이 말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꿀밤 때리시고 우리를 혼내시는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것들을요, 체험을 통해서 아, 내가 한 대 맞고 있구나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아, 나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깨달아 알게 한다라는 것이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복이거든요. 그래서 매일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말씀을 사랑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9절 말씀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거기도 밑줄을 그어볼까요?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중요한 거는요, 금방패를 빼앗겼어요. 9절 말씀. 빼앗겼으니까 예배와 예식을 위해서 어떤 이런 어떤 예물들은 계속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예물로 이 금방패를 대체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10절 말씀 볼게요. 10절 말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거기 밑줄 그으십시오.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금방패 대신 무엇으로 방패를 만들어 사용했다라고 나와 있냐면 놋방패를 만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금방패는 언제 만들었을까요? 금방패는 르호보암 때 만든 게 아니에요. 솔로몬 때에 만든 겁니다. 아주 부강했을 때에 나라의 위세와 나라의 영광을 세계 만방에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금방패입니다. 근데 금방패를 애굽에게 빼앗겼어요. 그리고 한 세대가 거슬러 가서 그 위대했던 금방패가 빼앗기고 나서 그래도 있어야 되겠거니 싶어가지고 만들었던 게 뭐냐면 놋방패라는 사실입니다. 너무 대조되는 거예요. 금방패와 놋방패 너무 대조됩니다. 금방패는요, 절정의 어떤 영광을 상징하고요, 놋방패는요, 무너지는 것을 상징합니다. 근데 이 일이 언제 일어나냐면 몇십 년 만에 걸쳐 일어난 게 아니에요. 바로 솔로몬 때에는 부귀 영화였지만 바로 그 아들 때에는 아주 그냥 무너지는 단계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귀와 영화와 세상적으로 말할 때는 아주 위대했던 그 부귀와 영화들이 무너지는 것이 얼마면 끝나냐? 한 세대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한 세대면. 이 부귀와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출애굽을 했고 광야를 가로질러 갔고요. 그리고 가나안에서 서로 숱하게 싸우고 우여곡절 사연 끝에 이 부귀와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금방패, 그것을 상징하는 금방패가 무너지는 것은요, 한 세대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한 세대 몇 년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짧게는 20년이고요. 길게는 뭐 30, 40년 되겠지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어젯밤에 말씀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금년에 몇 년 됐습니까? 40년 됐습니다. 몇 세대입니까? 짧게는요, 어떻게 보면 두 세대라고 할 수 있고요. 길게 보면은 요즘 이제 늦게 결혼들을 하고 자녀들도 늦게 낳잖아요. 한 세대일 수 있어요. 이 한 세대라는 단어가 너무 머리에 각인이 되면서 금방패와 놋방패가 생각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요, 40년 동안 나름 성실하게 하나님께 칭찬받아 마땅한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 지역사회에서 복음을 전했고요. 우리 교회가 나름대로 튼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많은 수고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도 우리 한신교회가 이런 금방패를 주셨다. 모르겠어요. 금방패가 어떤 것이 금방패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영광과 부귀와 어떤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들이 계속 우리 세대에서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에서 넘어가서도 이것들을 누리게 해주시고 또 그 자녀들에게도 넘어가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금방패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나님께 영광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도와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 솔로몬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나라의 부강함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금방패가 한 세대 만에 놋방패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야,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는 것은 순간이면 되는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위기의식이 약간 느껴지면서 하나님 우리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훌륭합니다. 대단한 믿음을 갖고 계십니다. 근데 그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하나님과의 1대1의 교제, 아름다운 교제, 너는 내가 구원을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그 금방패를 주셨다고 하면은 그 금방패가 쓰러지고 무너지는 것은요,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에게 이 금방패라고 하는 것을 넘겨주시고 견고하게 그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딱 손에 손을 붙잡고 이 금방패를 전수해 주시는, 전승해 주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솔로몬은 엄청난 영화를 누렸습니다. 다윗이 만들었던 모든 것들을 다 누렸습니다. 솔로몬의 금방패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이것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한꺼번에 힘을 모아서 만들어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13절 말씀에 길게 나와 있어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 있는지 우리가 13절 말씀을요, 깊게 한번 묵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함께 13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어디에 밑줄을 좀 그으셔야 될까요? 제일 뒷부분이죠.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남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뭐냐면 신앙의 교육을 말하는 거거든요. 솔로몬은요, 나라를 치리하기 위해서 바빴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가 르호보암이 어려서부터 신앙의 교육과 믿음의 교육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데 그 어머니가 어느 나라 사람이냐면 암몬이에요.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의 어머니를 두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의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머니, 그러니까 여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신앙의 교육을 말합니다. 신앙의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교육을 바르게 세우지 않았을 때에 금방패가 놋방패가 되는 것은요, 시간 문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간절히 좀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한신교회 얼마나 좋은 교회입니까? 하나님께 주신 그 금방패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행복하고 너무 좋아하는 것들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다음 세대 젊은이들과 청년들과 그리고 다음 어린이들에게도 넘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저는 금방패 같은 거 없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세요? 우리에게 주신 금방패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영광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많은 행복들, 우리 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들이 많습니다. 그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고 자연스럽게 그것들을 또 다음 세대들에게 넘겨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건강한 교회, 튼튼한 교회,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과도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아름다운 능력의 교회가 바로 우리 한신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강성하여 지면서 율법을 떠나 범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애굽에 큰 화를 당하게 됩니다. 주님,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미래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음을 분명히 알게 해 주시옵소서. 금방패를 누리는 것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놋방패가 되는 것은 아주 잠시 잠깐이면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어떠한 영화와 기쁨과 어떠한 만족도 한 세대만에 무너질 수 있음을 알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바르게 키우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전해주고 믿음을 전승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예배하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스스로 찾게 하는 복된 신앙의 아름다운 문화가 우리 가운데 형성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율법이 바로 서고 말씀 위에 서고 믿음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